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원포커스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교회 소식입니다.
지난 4월 6일 주일 전략선교회 비전선포식을 통해 17개 전략선교회가 새롭게 구성됐습니다. 이번 전략선교회는 파송선교지, 다민족 예배국이 있는 곳을 중심으로 지속가능하고 실제적인 선교 참여를 위한 목적 아래 조직됐습니다. 각 선교회는 선교위원회의 캠프 시스템 구축과 해외 다민족 목회자 양성의 요람인 개혁신학연구원 시스템 마련에 동참, 그리고 국내 260만 다민족 대상 연계 사역을 통해 현지 선교사 발굴 등 실제적인 선교 사역에 함께할 수 있도록 운영됩니다. 전략선교회는 4월 20일 주일 주보를 통해 신청받습니다. 자세한 문의는 선교위원회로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년선교회는 매주 토요일 3주간에 걸쳐 다민족들을 초청하는 로즈 페스티벌을 위한 현장 캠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먼저 다민족위원회와의 콜라보를 통해 약속의 땅인 김포 통진, 파주 금촌, 대림 지역에서 캠프를 진행 중인데요. K푸드, 한글학교, 사진관 등의 컨텐츠를 활용해 다민족들을 초대하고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국적의 다민족 청년들이 함께 참여해 브릿지라는 다민족 커뮤니티를 만들었는데요. 브릿지 커뮤니티를 통해 강서구 일대 다민족들과 지속적인 만남을 가지고 있으며 일회성이 아닌 지속 가능한 캠프의 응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약속의 땅인 와 있는 모든 국내 다민족들이 복음을 듣고 한 민족과 나라를 살릴 제자를 찾는 캠프와 로즈 페스티벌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복음의 빛을 비추는 나무로 자라는 다음 세대의 장, 라이트리 어린이 찬양 앨범 제작을 위한 연습이 지난 4월 5일부터 시작됐습니다. 이번 앨범은 교역자들이 직접 작사에 참여했으며 총 22명의 다음 세대가 싱어와 worship으로 선발되어 5월 31일까지 연습을 진행합니다. 이어서 6월에는 음반 녹음과 촬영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는 찬양을 통해 복음의 빛을 전하게 될 다음 세대들을 위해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안내사항입니다. 다민족 새생명 초청 예배가 한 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4월 20일 부활주일을 맞아 로즈 페스티벌이 개최되는데요. 1부는 2시 30분 커버넌트 홀에서, 2부 로즈 페스티벌은 오후 4시 스카이 아트홀에서, 그리고 3부 디너 파티는 오후 5시 30분 원니스 홀에서 진행됩니다. 이를 위한 스텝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언어 가능자 혹은 성도분들 중 희망하시는 분은 누구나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안내지 및 화면의 QR코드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란 말씀이 성취될 로즈 페스티벌을 위해 전 성도님들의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선교도서 박람회가 다음 주일 오전 10시부터 4시간 동안 예원문화센터 앞마당에서 진행됩니다. 선교대회에 앞서 진행되는 이번 박람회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장애인의 날 힐링 콘서트, 한편의 영화 속에 쓰여진 노래가 오는 19일 토요일 오후 3시에 열립니다. 영화와 드라마 속에 쓰인 노래들로 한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며 싱어송라이터 박상도와 팀라루체의 탱고 무대까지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람 바랍니다. 예원포커스 마칩니다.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원 뉴스입니다. 한 주간 우리 예원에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합당한 믿음으로 나아간 현장입니다. 지난 6일 전략선교회 비전 선포식이 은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선포식을 통해 총 17개의 전략선교회가 구성됐으며 담임 목사님은 선교지를 면밀히 분석하여 실제적인 사역을 감당할 전략선교회들을 축복해 주셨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사역 현장을 직접 돌아보시며 현장의 소리를 듣고 사역자들과 소통하는 릴레이 오찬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난 9일에는 방송팀 직원들과 오찬을 함께 하시며 사역의 수고를 돌아보고 격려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세례 및 입교식이 지난 11일 금요기도회 시간에 본당 커버넌트홀에서 진행됐습니다. 세례를 집례하신 담임 목사님은 세례를 받은 성도들에게 축하와 축복의 말씀을 전하시며 앞으로의 신앙 여정을 격려하셨습니다. 정은주 담임 목사님의 스테디셀러 성경 66권이 말하는 예수가 그리스도 개정판이 출간됐습니다. 이 책은 신학생과 목회자들의 연구서이자 많은 성도들의 필독서로 오랜 시간 사랑받아왔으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절대적 진리를 성경 전체를 통해 깊이 있게 풀어낸 말씀의 책입니다. 개정판은 교회 서점을 비롯해 교보문고 등 대형 서점과 인터넷 서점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1, 2, 3부 예배 시간에 성찬식이 진행됩니다. 성찬에는 세례를 받거나 입교를 하신 모든 성도님들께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예배 후 사용하신 성찬컵은 예배실 출구에 비치된 수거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4월 20일 예배는 부활주일 예배로 드려집니다. 부활주일 예배를 통해 모든 성도님들이 부활의 감격과 영생의 신앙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올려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 예물은 예배실 입구에 비치된 헌금함 또는 온라인 통합계좌를 통해 드리실 수 있습니다.
부산 경남 지역의 부경예원교회가 새롭게 설립됐습니다. 이를 기념하는 감사 예배는 오늘 오후 6시 부경예원교회에서 열릴 예정입니다. 설립 예배는 생방송으로 중계될 예정이며 현장에 함께하지 못한 분들도 마음을 담아 예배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부산과 경남 지역을 복음으로 살릴 귀한 교회가 세워지는 이번 응답 위에 성도 여러분의 많은 축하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제44회 총회 소속 전국 교역자 및 중직자 기도회가 오는 19일 오전 11시 원니스홀에서 열립니다. 이번 기도회는 총회 산하 전국 교회 교역자 및 중직자들이 한자리에 모여 교회와 현장을 위한 기도와 방향을 함께 나누는 시간으로 진행됩니다. 많은 참여와 기도 부탁드립니다. 예배를 통해 많은 은혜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